9월 25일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앞에 경외함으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때문에 하나님을 멀리하는 자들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범죄하지 않기 위해서 그 두려움과 경외심을 사용하는 지혜로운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출애굽기 20장 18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기 전에 개인적으로 말씀을 꼭 읽으시고 묵상하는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20장 18절입니다. 뭇 백성이 우레와 번개와 나팔소리와 산의 연기를 본지라. 그들이 볼 때에 떨며 멀리 서서 모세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말씀하소서 우리가 들으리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말게 하소서 우리가 죽을까 하나이다. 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백성들을 성결하게 준비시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제3일째 되는 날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강림하시겠다고 말씀하셨지요. 그리고 하나님은 자신의 말씀에 따라 그들 가운데 임하셨습니다. 우레와 번개, 나팔소리와 산의 연기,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들이 지금 여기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뭇 백성들은 우레와 번개와 나팔소리와 산의 연기를 보면서 정말로 하나님께서 임재하셨구나를 보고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들의 반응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그들은 떨며 멀리 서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두려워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지 못했습니다. 그뿐 아닙니다. 19절에 보면 그들이 말합니다. 모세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말씀하소서 우리가 들으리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말게 하소서 우리가 죽을까 하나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조차 없어서 두려움에 멀리 서 있었고 또한 하나님께서 친히 그분의 음성으로 말씀하시는 것조차 그들은 듣기를 거부했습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실 때에 이들 마음에 있는 두려움은 너무나도 컸던 것입니다. 그러자 모세가 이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20절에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임하심은 너희를 시험하고 너희로 경외하여 범죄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번 예를 들어 볼까요? 우리가 운전을 하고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교통경찰이 서 있는 거예요. 아마 운전하는 분들은 교통법규를 위반했든 안 했든 경찰이 서 있는 걸 보면 그냥 뜨끔할 때가 많습니다. 잘못이 없었는데도 혹시 내가 뭐 잘못한 거 아니야? 라고 자기를 돌아보기도 하고 어쨌든 이 경찰을 빨리 지나서 자기 갈 길로 가고자 하지요. 설령 이렇게 교통법규를 위반하지 않은 사람도 경찰의 모습을 보는 것만으로도 두렵잖아요. 그런데 법규를 위반한 사람들은 어떻겠습니까? 너무나도 두렵겠죠. 경찰이 내가 잘못한 것을 보고 내가 위법한 것을 보고 혹시 저기에 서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면서 그 경찰 앞에 들키지 않으려고 오히려 더 법을 위반해서 도망을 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들의 목적은 경찰을 마주하지 않는 거예요. 웬만하면 경찰을 멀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과 다르게 경찰이 서 있는 걸 봤어요. 왠지 모르게 뜨끔합니다. 법규를 위반했든 안 했든. 이 사람이 운전하고 가면서 경찰을 지나가면서 지나치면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될 거예요. 그래. 경찰이 서 있으니까 정말로 뜨끔하네. 앞으로는 내가 교통법규를 꼭 지켜야겠다. 이거 위반했다가는 엄청 두렵네. 라고 지나가는 사람도 있겠죠. 그렇습니다. 이렇게 두 종류의 반응이 나옵니다. 경찰을 보고 두려워하는 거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경험하는 건데요. 한 사람은 경찰과 마주하지 않기 위해서 자신의 죄를 지적하고 책임을 물을 이 경찰을 마주하지 않기 위해서 도망가거나 경찰을 웬만하면 멀리하는 사람이 있고요. 또 어떤 사람은 경찰을 보고 나서 아우, 다시는 법규를 위반하면 안 되겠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바로 오늘의 이 모습은요. 오늘의 큐티의 말씀은요. 바로 이런 모습을 연상하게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에게 두려워서 하나님을 피하고 하나님을 멀리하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막으라고 그들 가운데 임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임하심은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진정한 이 땅의 심판자일 뿐만 아니라 모든 기준을 만드시고 세상의 주관자가 되시고 왕이 되신 하나님을 참으로 경외해서 두려움 가운데 범죄하지 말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라 라는 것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들 가운데 임하신 것입니다. 강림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오히려 백성들은 하나님의 이러한 뜻을 알고 그 뜻대로 살아가기보다는 하나님을 멀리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해서 그분의 음성에 귀를 막아버리는 그러한 행동을 하게 되지요. 21절을 보면은요, 첨예하게 다른 두 종류의 사람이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백성은 멀리 서 있었습니다. 누구를 향해서 멀리 있죠? 바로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멀리 있습니다. 이 세상에 의인은 없습니다. 모두가 죄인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 공의로운 심판자 되시는 하나님을 보게 될 때에 모든 사람은 두려움 가운데 아마 쌓이게 될 것입니다. 여기 두 종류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멀리하고 하나님을 회피하는 자들. 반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두려움 가운데 보고 있지만 그 두려움으로 말미암아 나는 이제 더 이상 죄를 지면 안 되겠다라고 진정한 결심을 하고 회심하는 자들. 21절 보면요, 두 종류의 사람이 나와요. 백성은 그 두려움 때문에 멀리 서 있었지만 모세는 오히려 하나님이 계신 흑암으로 가까이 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멀리하는 자들입니까? 아니면 하나님께 가까이 가고 있는 자들입니까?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멀리하고 그분의 말씀에 귀를 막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두렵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시지 말라고 하는 것을 멀리하고 죄악에 빠지지 아니하고 우리 자신을 성결하게 지키는 그러한 수단으로 두려움을 사용하고 있습니까? 우리 모두는 하나님을 멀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는 자들이 되기 원합니다. 더 성결함으로 자신을 지키는 자들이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여 범죄하지 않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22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라. 내가 하늘로부터 너희에게 말하는 것을 너희 스스로 보았으니 너희는 나를 비껴서 은으로나 금으로나 너희를 위하여 신상을 만들지 말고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는 분이세요. 그러나 그들 가운데 임하였을 때 그들은 두려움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분이 실존하셨던 것이죠. 하나님이 이들에게 나타나신 겁니다. 하나님은요, 은이나 금으로 형상화되기를 원하지 않으시고 또한 그 백성들이 자기 자신을 위하여 자기를 섬기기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는 우상화시키는 일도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당시에 이 사람들이요, 우상을 숭배하기 위해서는 아주 빛나고 아름다운 제단을 쌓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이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24절 보면은요, 내게 토단을 쌓고 그 위에 내 양과 소와 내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라. 내가 내 이름을 기념하게 하는 곳에서 내게 임하여 복을 주리라.
네가 내게 돌로 제단을 쌓거든 다듬은 돌로 쌓지 말라. 내가 정으로 그것을 쪼개면 부정하게 됨이라 라고 말하고 있죠. 하나님은요, 어떠한 정으로 쪼아서 아주 매끈하게 만든 그러한 돌로 제단을 쌓아서 그곳에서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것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하나님께서는 다듬지 않은 그러한 돌로 제단을 쌓고 하나님을 예배하기 원했습니다. 무엇을 의미합니까? 겉으로만 화려하고 겉으로만 아름다워 보이는 그러한 겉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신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경건의 외모만 있는 것이 아니라 경건의 능력을 갖추기를 원하십니다. 중심으로 드려진 예배, 겉모습과 상관없이 우리의 중심을 담은 예배, 우리의 전심을 담은 예배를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기억하는 곳, 그곳에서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요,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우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그분의 이름을 기억하고 기념할 때마다 우리 안에서는 감사가 고백되어질 수밖에 없겠지요. 하나님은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이 기념되는 곳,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분께 감사를 올린 곳에 하나님은 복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 앞에 두려움 가운데 서야 합니다. 그분을 경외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 두려움 때문에 하나님을 멀리하는 어리석은 선택이 아니라 그분이 주시는 두려움으로 죄를 멀리하고 오히려 우리 자신을 성결하게 지키며 하나님과 더 가까이, 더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